자, 저 망보러 왔습니다. 자, 망보고. 의원님, 지금 국민들 삶이 엄청 어렵거든요. 그죠? 제발 부탁드리는데 올해는 세계여행 가지 맙시다. 제가 이거 이 말하러 부산에서까지 왔습니다. 의원님들, 의원님들 제가 부탁 한 말씀만 드리러 제가 부산에서 왔는데요. 지금 경제 너무 어렵고 우리 서민들 너무 힘듭니다. 올해 세계 여행만 좀 가지 맙시다. 그것만 의논 좀 해주십시오. 간다 안 간다 결정 안 내려도 의논만 좀 해주세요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지금 우리 서민들 너무 힘듭니다. 예? 정말 힘듭니다. 의논만 좀 해주세요. 관내 어려운 사람들 데리고 그냥 오늘 올 한 해만 그냥 가, 그 국내 여행하십시오. 올해 세계 여행하지 마십시오. 한번 의논만 해주세요. 제발 좀요. 자, 지금 밥 먹으러 가면서도 한번 보십시오. 예, 관용차 사용해 가지고 자, 예, 식사로 갑니다. 예, 역시나 다른 의원들하고 똑같네요. 예, 비웃고 있습니다. 예, 차 타고 가면서 안에서 비웃고 있습니다. 역시 이 대한민국의 구의원이라는 인간들의 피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냥 우리 개돼지들은 자기들 머릿속에는 일도 없는 거예요.